1회 때 테란, 2회 때 테란, 3회 때 저그, 4회 때 저그. 이제 다섯 번째 시간인데 이 정도면 사실 프로토스도 먹을 때 되지 않았나요?
근데 이게 프로토스가 물론 굉장히 잘하는 선수들이 나오긴 했는데 <laughs> 다른 종족 테란과 저그에 속한 선수들이 너무 세다 보니까 이게 장담을 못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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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돌파 시도. 옵저버 잡혔고.
어우, 옵저버 잡혔죠?
예, 옵저버 잡혔고. 스톰으로 자, 옵저버 하나 더 있고.
네.
여기를 지금 2 이상 나오지 못하고 프로토스. 하지만 지금 병력이 좀 꽤나 있습니다.
와.
힘있고 힘 세고 스톰 쓰면서 돌파 시도.
아, 근데 지금 스톰을 굉장히 잘 쓰고 있거든요.
예. 병력이 많이 줄지 않았고요. 김윤중 선수가 dragoon이 살아있습니다.
예. 결국엔 이거 지금 토스가 와.
오! 이 방법이 도입되면서 연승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아, GG.
GG! 조일장 선수 GG 선언. 저그의 한 선수가 또 킬 당했고 김윤중 선수가 살아남았습니다. 자, 셔틀에서 하이템플러가 쭉 깊숙이 스톰! 마치 셔틀이 스톰을 뿌리는 것처럼 zealot들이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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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에 달라붙습니다.
와. 예. 와.
마인 대박도 가능하고.
이거는 vulture가 없는 틈을 너무 잘 노렸고요.
예. 오! 자, 염보성 선수. 자, 과연 GG!
아, GG.
염보성 선수가 2kill을 기록하지 못하고 자신 킬을 당해버립니다.
오.
스톱! 스톱!
오.
스톱!
야, 이거 스톰 큰데요?
오, 지금 뮤탈이 몇 마리 남았죠? 뮤탈 어디 갔습니까?
아, 이거는 다크까지.
다카카! <laughs> 오, 위쪽, 오!
마일스톤까지.
자, 샌드위치, 말씀, 잠시만요.
지금 마일스톤까지. 자, 더블 스톰 가나요?
자, 스톱! 말치지! 임홍규 선수!
GG.
오!
이게 뮤탈이 그냥 날아가고, 이거 지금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났어요.
야, 김윤중!
김현준 프로토스가 지금 이거 일렉에 생겼습니다.
와! 다질럿 그 사이 overlord를 찢어주고 있고,
오, 좋은데요?
overlord 찢어주고 있고, overlord 찢어주고 있고, 예, 타이밍 좋죠?
와, 이거 도재욱 타이밍 너무 좋습니다. 이거 지금 인구수 막혔어요, 인구수.
예, 인구수 막혔어요. 인구수 막혔고, corsair 공일업 됐나요?
와, 이거 대박인데?
corsair 공일업 됐나요? 공일업 아직 안 된 상황에서도
아니, overlord가 지금 완전히 폭망했어요.
굉장히 많이 지금 47, 19입니다. 자, 토스가 드디어 100만 원의 상금에 입을 맞추는 겁니까? Templar 스톱!
아, 뮤탈이 한 번 활약으로 끝난 상황이 아니었는데,
네. 자, 프로토스 GG!
와!
프로토스 최초로
최초로 프로토스가, 야, 거기다가 김윤중은 3연승까지 하고.
상금을 가져가는, 예.